니가는 좋아.
동생 주는 줄 알았네. 안 주는 거였어, 재하야. 여기로 가지고 왔어?
나 니기차.
어? 지게차 만들었어?
마기가 나 없어.
응. 바퀴가 없어? 거기 굴삭기에다가, 아니다. 그 뭐지? 지금 불도저에다가 하는 거야.
기차 만들었어.
응, 지게차 만들었어.
Oh no.
Oh, no, 왜? 지우 지게차 있어. 지게차 어딨지?
내가
끊어져, 조심해. 재하는 뭐 가지러 가니, 재하야? 재하 이거 가지러 가?
끝나도.
끊어져, 조심해.
끝나도.
응.
Goodbye. Goodbye.
굿바이.
이거 빙글빙글 초록빛.
저기 있다. 저기 지우 뒤에.
빙글빙글 초록빛.
응, 빙글빙글 트럭 저기 지우 뒤에 있네. 지우가 가지고 올 거야?
빙글빙글 초록빛.
<laughs> 빙글빙글 트럭 믹서.
요즘에
끊어져. 조심해.
빙글 기차 만다. 엄마 기차.
응, 지게차 거기 있잖아. 귀여워.
거기 있잖아. 어.
<laughs> 재하 재밌어? 어, 재하 재밌어? 어, 재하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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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이 아직 기타 이 기타 이것도 위크
응, 위크.
위크
응. 재하 어디다 던졌어?
기기차
재하 어디에 던지고 또 있냐?
아기야.
어딨죠?